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덕신하우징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덕신하우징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 덕신하우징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반 건물, 예, 그리고 대형 고층 건물, 교량 등의 시공 시, 어, H빔 위에 첫 번째로 설치되는 바닥 재료인 데크 플레이트, 어, 제조, 어, 판매하는, 예, 그런 업체입니다. 어, 데크 플레이트 시장 점유율 마켓쉐어 1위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시장에서는, 예, 모듈러, 어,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입니다. 네, 우선, 네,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네, 2020년도 매출액 1,232억 원으로 나왔고요다음해인 어, 2021년도에는 1,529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2,016억 원으로 나오면서 매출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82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었는데 2021년도에는 40억 원으로 흑자 전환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작년에 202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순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79억 원의 적자, 네, 2021년도에는 35억 원으로 흑자 전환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작년에 1 0 2억 원의 순이익을 준 기록하면서 순익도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요. 어, 1분기 실적 나름 견조하게 나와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네, 해당 좀뭐 부채 비율을 보면은요. 네, 50%대 수준 낮은 수준을 좀 유지하고 있고 유보 같은 경우에는 1,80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재무 건전성 양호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 예, 한 어, 매수, 매도 좀 반복이 됐습니다. 최근까지는 매수가 좀 유입이 되다가 양이틀간 매도 물량이 나왔는데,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 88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 어, 개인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과 반대되는 자꾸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매수 유입되고 있고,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 네, 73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다. 네, 기간 수급, 어, 뭐 일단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 5만 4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어, 뭐, 상업번대에서 매수물량이 들어왔던, 예, 예, 그런 상황입니다. 네, 11만 주가량, 예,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기타 법인에서 지금까지 순매수 기조를 좀 이어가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예, K 모듈러 기업 세 곳, 예, 1200조 규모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를 받을 거다. 그래서 모듈러 건축 현장서 조립만 하면 되는 공법이기 때문에 예, 관련해서 아무튼 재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예, 그런 골자의 내용이고요. 예, 글로벌 모듈러 건축 중량, 중장기 시장 전망, 예, 꾸준하게 우상향 예, 기조를 좀 이어간다라는 예, 그런 부분입니다. 어쨌든예 모듈러 관련해서는 예 정부 정책 관련 주로도 좀 어, 부각이 되면서 등락도 이어갔던 종목이고 여기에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까지 기대가 되는 만큼 뭐 관련해서 뉴스플로는 계속 나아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뉴스도 마찬가지로 K 모듈러 건축이 좀 부각이 되고 있다해서 예 모듈러 관련 주들 전반적으로 순환이 되면서 뜬 흐름이 좀 나아지고 있다해서. 어, 계속해서, 뭐, 전쟁이 아직, 예, 완전히 끝난 부분은 아니지만, 예, 기대감으로 인해서 도 예, 추가적인, 예, 좋은 흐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예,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예, 보시면은, 예, 뭐, 월봉상 보시면은 해당 고점을 좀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좀, 어, 하락을 했었습니다. 다만, 해당 구간에서, 예, 하방 경직성을좀 나타냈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증가되면서요. 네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직전 고점 돌파를 좀 앞두고 있는 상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봉상 보시면은 네, 계단식으로 예, 하락을 했었다가 네, 해당 구간에서 저점을 잡았습니다. 네 저점을 잡고 반등. 어 해당 고점을 좀 돌파를 못하고요. 바로 주가 좀 밀렸었는데 이 구간 예, 하방 경직성 나타내는 예, 그런 지점. 네. 자리 잘 잡았고, 네, 그리고, 어, 이평선 수렴이 되면서, 네, 한 번, 예, 돌파 시도를 했고, 추가적인 돌림, 다시 한번 재돌파, 아, 진행이 된 모습입니다. 어, 이 구간 물량, 또 물량, 또 오늘 또 물량, 예, 물량을 모아가는, 예, 그런 흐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미 앞전 고점을 좀 돌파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 고점만 좀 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시세 분출 어, 추가적으로 나와줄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어, 뭐전 모멘텀 어, 좋고 실적도 좀 받쳐주는 예, 그런 어, 종목이기 때문에 예, 한번 예, 어, 우상향 기조 예, 위아래 흔들면서 우상향 기조 나오다가또 한번 시세 분출이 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러면은 예, 관련해서 어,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차 매수는요, 네, 해당 구간, 예, 2265원, 전후 정도 말씀드리겠고요. 2차 매수는 2,000원 잡겠습니다 네, 전후 구간 말씀드리겠고, 을 1차 목표가는 2900원에서 3,000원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은요, 네, 1차 매수 가격은 2265원, 네, 전후 말씀드리겠고, 1차 매수 가격은요 2000원 전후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 가격은 네, 2900원에서 3000원 네, 4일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고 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 예, 글로벌 증시 만약에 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요. 네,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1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 밀린다고 하면은, 어설픈 구간에서 2차 매수하지 마시고요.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 예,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줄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차면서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요 당연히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지금까지 덕신아우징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네 지금 저처럼 가격 전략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오픈해서 알려드린 채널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 전략은 예 기본 가격 전략이고요. 예, 매크로 어, 상황에 따라서 어, 매매 시점및 타이밍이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되는데 예, 아무래도 시시각각 변화는 예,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 영상만으로는 도움을 드리기에 예, 다소 아쉬운 어, 상황이 일정 부분 존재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장 상황 예, 수급 상황이 변해서 예, 말씀드렸던 예, 목표가보다도 월등히 예, 추가 수익을 예, 만들 수가 있는데. 네, 이런 부분도 좀 아쉽게 놓칠 수가 있고, 또 추가 매수 가격을 시장 상황에 맞게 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진행을 해서 비중을 늘려서 수익률을 또 극대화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점을 또 빠르게 반영시키고 도움을 드리기에는 영상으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을 보고 실시간 대응하시기 어려운 초보 투자자분들은 아마 시장 변동성에 예, 간호 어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보완하고 어더 많은 예, 추가 아, 수익을 좀 창출하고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게 네, 제가 예, 매일 오전 8시 반부터요. 네, 장 마감 3시 반까지 네, 실시간 예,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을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 방은요, 네100% 예, 무료로 어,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영상에서 미처 알려드리지 못한 예, 해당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과 예, 당일 중요 시향과 핵심 이슈를 빠르게 예, 전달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에 대한 예, 대응과 예, 장중 예, 당일 주도주 뭐 주도주로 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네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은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네뭐 대화도 편안하게 나누고 또 제가 수익 안겨드리면 또 인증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예, 웃으면서 편안하게 일단 소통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예, 또어 보시면은 또 감사해서 예, 사진으로 직접 예, 이렇게. 인증까지 또 남겨 주시면서 예 소통하면서 즐겁게 또어 진행을 하고 있고 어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계속해서 예 수익 인증을 해 주면서 예 서로 예 힘이 되면서 그렇게 예 즐겁게 진행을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앞서 보여 드린 것처럼 예 해당 방 안에서는 서로 대화하고 예 소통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을 서로 즐겁게 좀 헤쳐 나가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네그이 어려운 시장 함께 대응하면서 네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고 뭐 대응하고 하는 예, 그런 어, 소통하면서 정보도 좀 공유하고 예, 당일 주도주로 또 예, 그 대응 물타기 자금 없으신 분들 예, 당일 한 종목 예, 급등주로 해서 수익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어, 대응 물타기 자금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아무튼, 이렇게 매일 즐겁게 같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함께 매일 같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 아주 간단합니다. 어, 영상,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해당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어, 해당 방은 인원이 좀꽉 차면은 어, 많은 분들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네, 예, 실시간 예, 무료 정보 공유 방에 꼭 참여하셔서 어, 힘든 하루 속에서 어, 조금이나마 예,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얼른 계좌를 좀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또 웃음이 절로 나오는. 예, 그런 날이 좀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구독과 좋아요 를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올해 하반기, 예, 대시세 폭등, 예, 텐베거 종목을 발굴해서, 해당 종목으로 네. 손실 중이신 분들과 계좌 복구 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안정성과 네, 그리고 성장성, 이 수익성, 거기다가 재료까지 예, 모두 겸비한 예, 재료 모멘텀까지 모두 겸비한 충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먼저 안정성은 실적이 기본 베이스가 돼 있는 그런 어 업체입니다. 네, 그리고 종목이고요. 네, 부채 비율도 낮고, 네, 유보율도 높고, 네, 유동 비율도 높은, 이런 네, 안정적인 네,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뭐, 성장성을 보면은 연평균 성장률, 예, 20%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네, 매년, 뭐, 실적이 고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2024년부터 해서 실적 폭풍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올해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섹터는 예, 누가 뭐라 해도 AI 반도체 2차전지 섹터입니다. 어, 해당 종목 재료, 예, 강력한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가 네, AI 반도체 2차전지 뭐 이렇게 세 가지 재료 모멘텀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직 시장에 예, 미 노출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수급을 또 보면은 네. 어그 장기간에 걸쳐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이 이그 예, 진행된 흔적을 어좀 체크를 했고요. 어 뿌티크 어, 세력들도 유입이 됐던 부분도 어느 정도 포착이 된예 그런 사항입니다. 예 절대 조막손이 아니고요. 어 메이저 세력이라는 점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향후 어 시세 분출이 일부 좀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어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바톤을 예. 이어 받아서 예 왜냐면은 예 실적 그다음에 재료 모멘텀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예 외국인과 네 기관의 수급도 유입이 되면서 예 추가적으로 어 시세 폭등 나아줄 수 있을 거라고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차트는 예 정말 아름다운 예 그런 차트 흐름을 좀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예 장기 횡보 수렴 이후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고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쉬어가고 있는 사황입니다 예, 거래대금도 상당히 증가되면서 향후 어, 기추가 주목되는 예, 그런 사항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좀, 어, 디테일하게 살짝 보면은, 예, 안정성 측면에서 예, 부채비율 예, 상당히 낮고 유보율은 예, 상당히 높은 예, 그런 사항입니다. 거기다 유동비율까지도 보면은 예, 단기자금 압박이 예, 전혀 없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성장성을 좀 보면은 예, 매출 영업이 예, 전반적으로 다20% 이상 예, 꾸준하게 예, 나와줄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다음 보시면은 금양이라는 종목 다들 아실 겁니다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어, 해당 종목 예, 대시세 폭등하기 전에 예그 흐름을 좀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 보면은 예 단기 쌍봉 이후에 주가가 예 골파기 이후 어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네. 계속 저항 맞고 일단은 지지되고 했던 부분. 그 안에서도 등락이 좀 많이 있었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뭐 매집 흔적 어 충분히 체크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세 분출. 예 거래량 예 증가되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어, 대시세 분출이 나왔던 종목이 금양입니다. 예, 금양이고요. 어, 잘 기억해두시고 다음 차트를 좀 보면요. 예, 금양 차트 똑같습니다. 약간 예, 그 차트는 장기 횡보, 횡보했었을 때의 그 차트고요. 이 구간에서 확대해서 보여드렸던 예 그런 모습이고요. 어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은 대부분 이런 패턴을 좀 가져갑니다. 장기 횡보하면서 예, 수렴이 되고요. 이동평균선 예, 수렴이 되고 또이 구간 안에서 매집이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러다 보면은 수렴이 되면은 에너지 응축 기간이 예, 충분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쌓여 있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예, 수렴에서 예, 확산으로 예, 확산으로 예, 전환이 되는 전환이 되는 부분입니다. 해서 그 이후에 시세 예, 분출 에너지 분출이 나오면서 대시세 폭등이 나오는 예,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보이는 예, 그런 부분이고요. 어, 앞서 금양 어, 보여드렸다시피 해당 제가 발굴한 종목 땡땡땡 종목 예, 차트를 좀 어, 간략하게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예, 단기 쌍봉 이후에 예, 주가가 골파기 이후 예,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이이 구간 안에서 예 등락을 좀 많이 가져가면서 예 매집한 예 그런 예 흔적들을 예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몇 년에 걸친 매집 물량 예 체크 확인이 됐습니다. 어, 해당 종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력한 세 가지 재료 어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 거기에 재무까지 완벽한 예 그런 종목입니다. 어, 희소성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고요. 어, 시장에 아직 재료가 미노출된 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향후에 폭발적인 예, 이런 게 노출이 되고 이슈가 되고 시장에 인지하게 된다고 하면은 해당 구간 예, 돌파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어, 좋은 흐름 나을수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예, 보시면은 요 오랜 예, 장기 박스권을 예, 박스권 횡보 이후에 예, 상단을 좀 돌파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 박스권 상단 돌파 이후에 예, 눌림목을 주면서 개미털기 진행 중에 있고요. 해당 구간. 네 그리고 이동평균선 어, 정배열 예, 초입 구간에 예, 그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초입 구간으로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구간에서 아무튼 폭등 조건이 조금 어, 충족이 된 예, 그런 상황이다. 네, 해서. 예, 눌림목을 이용한 이 예, 분할 매수 공략 예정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올해 안에 아무튼 대시세 폭등 예, 어느 정도 어 만들어 갈수 있는 예 그런 종목 어이기 때문에 예 늦으면 늦을수록 예 수익률이 남들보다 좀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시세 분출이 예상보다도 빠르게 전개가 되면은 탑승할 수 없다는 점, 이두 가지 좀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분들이 투자하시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뭐 직장인 투자자, 뭐 그리고 개인 사업으로 좀 바쁘신 분들은 어, 정말 이 종목으로 편안하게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을 어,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주식 투자로 손실만 분, 보신 분들에게 네, 아무튼 이번에 채널 확장 이벤트로 해서 어, 드리는 도움이니까요. 어, 손실 계좌 복구 원하시고, 네, 그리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예, 구독과 예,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난 이후에 네, 영상 예, 상단에 있는 예, 그 전화번호로 네, 참여라고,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16년가량의 투자 경험과 예, 투자대 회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예, 투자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1400만 개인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요. 성공하는 그날까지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예, 기본과 기법 예, 심리를 잘 마스터하셔서 부의 수레바퀴 예, 잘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